유니크하긴 했지. 다른 의미로 좀. 진일이어서 진열이 가능했어요. 사실 아이, 올해 7월에 군대 간다고요? 아, 허허. 군대 꿀팁이라. 돈 많이 가져가세요. 지갑에 100만원 정도를 현금으로 인출해가지고 좀 넉넉한 지갑에다가 이렇게 해서 따로 보관해뒀다가 나중에 자대 가면은 총 사야 되거든요. 총을 나중에 저기 PX 가서 사야 되는데 그때 100만원 갖고 있는 걸로 사면은 바로 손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. 원래는 이제 100만원 때문에 집에다가 ATM기로 이렇게 연락해가지고 돈 좀 보내달라고 부모님한테 보통 얘기하고 PX에서 총 구매하고 하는데 과정이 길거든요. 이 총을 처음에 사야 되는 게 가장 첫 번째 과제입니다. 예. 다른 거 배우고 해야 되는데 총 때문에 막히면은 선임들한테 약간 밉보일 수 있거든요. 아, 처음부터 총 살 준비도 안 하고 왔네. 이거 아주 무개념이구만 하면서 막 개갈궈야겠다. 미운 털 박힐 수 있기 때문에. 총 비싸지. 아유, 총 훈련병 때 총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총 진짜 졸라 무겁고 그냥 쇳덩이죠, 쇳덩이. 예. 아, 딱 그 들 때 그 차가운 감촉 그걸 잡아보면은 아, 이건 절대 싼 게 아니구나 바로 생각하실 겁니다. 근데 원가 자체는 뭐 나 알기로는 한 7, 80만 원 뭐 그 정도 100만 원 이야기긴 한데 팔 땐 비싸게 팔아야 되니까. 먹고 살아야죠. 예. 예. <laughs> 알겠죠? 예, K2 소총입니다. K2. K1 아니고 K1을 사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그 본인의 그 보직이 어떤 그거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데 보통 웬만하면 K2 살 겁니다.
전 500만원 정도 가져가서 삽이랑 내 배율 스코프까지 한번에
아! 저분 들어가자마자 바로 저 풀렸을 거야. 바로 그냥 군생활 다 풀렸어. 저 때가 500만원이면 군생활 다 풀렸네. 스코프까지 선임들 거 사주면은 좋아 죽죠. 와, 신병! 야, 이거 4배율 스코프 받아도 되나 이거? 어우, 너무 너무 고맙다 하면서 바로 그냥 먹고 싶고 다 말해. 지금 PX 가서 지금 먹고 다 사줄게요. 가가지고 바로 그날 회식 열린다. 훈련도 대신 띄워줄 겁니다. 아유, 신병 힘들지. 내가 4배율 받은 것도 있는데 요번 6개월 훈련 나한테 맡겨두라고. 바로 그렇죠. <laughs> 그치. 삼뚝은 거의 뭐 군대에서 삼뚝 보기 쉽지 않죠. 삼뚝을 하려면은 아, 돈이 얼마야. 웬만하면 군대에서 이제 이뚝은 그냥 보급으로 주거든요. 다들 그냥 이뚝으로 그냥 만족하는데 삼뚝은 정말 프리미엄. 그거 사실 대대장님도 삼뚝 장만할 수 있을까 말까입니다. 거의 사단장급까지는 가야지 이제 저기 훈련하면 사단장님 삼뚝 이렇게 하시고 딱 오시거든요. 우리 같은 사람들은 사실 이뚝 해야죠. 이뚝으로도 충분합니다. 예. 군대 안 가신 분들 새겨 들으십시오. 저 지갑 안에 현찰로 100만원 꼭 100만원 꺼내가지고 넣어놓고 그렇게 하도록 하렴. 저 자대 가서 총 사야 되니까. 스코프 이런 건 너무 사치야 사실. 그냥 총만 있으면 돼. 총이 있어야 군생활 시작이야. <laughs> 어허, 아, 저런 눈치 빠른 녀석들 좋아하지 않아. <laughs> 여러분 다 개구라고요? 예, 다 쌉구라고? 총 필요 없고요. 100만원 가져가면은 오히려 개 털리면서 그날 건조장에서 뺨 맞을 수 있고요. 그냥 다 필요 없습니다. 돈은 필요 없고 그냥 여러분들 멘탈만 있으면 됩니다. 그 100만원급의 그런 멘탈, 강철 멘탈만 있다면 사실 뭐 군대 다 필요 없습니다. 수표로 들고 가야 돼요. 수표 들고 가면서 중대장님한테 가가지고 수표 이렇게 지갑에서 꺼내면서 제가 지금 가진 건 없고 여기 수표 100만 원이 5장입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예, 재밌어질 겁니다. 뭐 진짜 꿀팁이란 거 없고, 뭐 일단 본인이 뭐 모집병 같은 걸로 하셨나, 근데 그걸 지원 어떻게 하는지 그냥 영장이 날라온 거면은 수고하고 큰일 났다고 생각하시고, 저희 모집병이라서 본인이 하고 싶은 그 보직을 정해서 할 수 있는, 뭐 예를 들면 뭐 통신병, 뭐 행정병, 운전병 이런 거. 운전병이 정말 경쟁률이 셌던 걸로 기억해요. 지금도 아마 그럴 거야. 운전병 같은 거 해가지고 나는 이제 운전병으로 무조건 가야겠다 하면서 하면, 지원하면은 그 사람은 무조건 입대하면 뭘 해도 직책이 운전병으로 이렇게 빠집니다. 예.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보직을 택할 수 있는 모집병으로 처음에 가면 제일 좋고, 그냥 영장이 날라온 거면은 그냥 무조건 소총수입니다. 웬만하면. 예. 정말 운이 좋다면 다른 뭐 남는 보직에 본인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, 소총수 뭐 하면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일반 군인이거든요. 그러니까 근무 서고 훈련 받고 뭐 그런 건데, 사실 그게 제일 보편적이죠. 저는 뭐였냐고요? 저는 행정병으로 갔습니다. <laughs> 저는 모집병으로, 아까 얘기했던 모집병에서 고등학교를 아무래도 저기 이제 전문계 그쪽 이제 실업계죠. 실업계 이제 그런 자격증을 많이 따다 보니까는 그런 자격증 갖고 있는 상태에서 하면 가산점이 있거든. 그래서 좀 유리하게 갈 수 있어. 운전병도 뭐 그런 특수운전 자격증 있으면은 무조건 뽑힐 거거든요. 뭐 2종 1종만 있으면 사실 좀 힘들 수 있는데, 그런 가산점 많이 따가지고 모집병 당첨 확률을 올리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그래서 가장 편한 건 뭐냐고요? 본인 저기 아는 본인의 뭐 아버지나 저기 지인이 높은 장교분이시면 됩니다. 우리 아버지가 사단장이다.
운전병 못 걸리면 본인 훈련은 그거대로 하고 훈련 지원 나갔을 때도 있다고 합니다.
그럼 편할 겁니다. 아, 그렇죠, 그렇죠. 운전병도 훈련 물론 안 받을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받을 거 다 받고 운전도 하고 해야 돼서 진짜 케바케예요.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냥 좋은 부대에서 그냥 어떻게 운 좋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냥 다 운이에요. 다 운입니다. 아, 1,000원 감사합니다, 알파파님.